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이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끝판왕들의 대결이라 할 수 있는 갤럭시 S 이십오 울트라 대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제가 십육 프로맥스를 거의 세 달 가까이 썼고 에스 이십오 울트라도 언팩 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데, 빠르게 살펴보기 전에 고정 댓글에 에스 이십오 구독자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먼저 외관 비교를 해보자면 저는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 카메라 알맹이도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에스 이십오 울트라도 생각보다 카메라 알맹이가 큰 것 같죠. 그러나 십육 프로맥스도 그렇고 에스 이십오 울트라도 사실 메인 센서 크기는 삼 년째 동결이라 거진 동일한 품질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울트라가 각진 느낌을 살짝 뺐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아이폰에 비해서는 약간은 각진 듯한 느낌이 있죠. 후면 또한 무광의 매트한 컬러로 둘 다 밀고 있어서 서로 로고를 바꿔도 크게 어색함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소름 돋는 사실도 하나 발견을 했는데, 아니 제품 사이즈가 이렇게 가로 세로 비율이 완전히 똑같더라고요. 서로 이렇게 겹쳐서 비교를 해보면 높이도 정말 동일하고 너비도 동일해서 눈 감고 만지면 이게 아이폰인지 갤럭시인지 헷갈릴 정도? 사이즈 자체는 둘 다 동일한 크기다. 카툭튀도 보면 아이폰도 좀 심하다 생각을 했는데 갤럭시도 이번에 많이 높은 듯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갤럭시는 당연히 한쪽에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몰아져 있고 아이폰은 액션 버튼과 카메라 컨트롤 등등 버튼이 좀 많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스피커와 마이크, C타입 그리고 S펜이 있습니다. 무게도 보면 실제 저울 비교를 해보면 이백이십팔 그램 정도를 보여주지만 에스 이십오 울트라는 이백십구 그램으로 대략 구 그램 정도 가볍죠. 둘 다 절대적인 무게는 무겁긴 하지만 체감상 저는 울트라가 확실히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있긴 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보면 둘 다 육 점 구 인치의 큐에이치디 플러스급 패널을 탑재했으나 피피아이 비교로 해보면 픽셀 밀도는 울트라가 조금 더 좋긴 합니다. 그리고 최대 밝기 비교를 해보자면 해외 측정 자료를 볼 때 울트라가 수동 최대 칠백팔십 니트 정도인데 프맥은 구백 니트 정도이고 자동 최대 울트라가 천사백 니트, 맥스가 천팔백 니트 정도를 기록한 것을 볼 때 야외 최대 밝기는 맥스가 좀 더 밝긴 한데 둘 다 밖에서 쓰는 데는 큰 지장이 없는, 오히려 저는 울트라만의 단독 반사방지 코팅이 있다 보니 화면 밝기를 떠나서 울트라가 정말 시인성이 미쳤습니다. 밖에서 봐도 크게 거슬림 없는 디스플레이를 보여줘서 야외에서 자주 쓴다 하면 울트라가 이건 압승이라 봐도 된다. 화면 베젤도 보면 베젤 두께는 이번에 울트라도 약간 줄었다 보니 서로 비슷한 베젤 두께를 보여줍니다. 대망의 성능도 보면 원래 성능은 항상 아이폰이 좀 더 우세였는데 이번에 이례적으로 거의 십 년 만에 갤럭시가 다시 아이폰 성능을 많이 따라잡은 역사적인 순간이 아닌가 싶은데, 내부 스펙으로 보면 에스 이십오는 티에스엠씨 삼 나노 이 세대 공정이 들어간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사 갤럭시 칩셋이 들어갔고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도 동일한 티에스엠씨 삼 나노 이 세대 공정이 적용된 에이 십팔 프로 칩셋의 램은 팔 기가인데 빠르게 긱벤치를 돌려보면 둘 다 최신 소프트웨어 기준으로 보면 펌맥은 싱글 코어는 삼천사백 점, multi-core는 무려 팔천오백 점 정도를 기록했는데 갤럭시는 싱글이 삼천이백 점, multi-core는 무려 만점에 육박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싱글은 유사하지만 multi-core가 상당히 높죠. 쓰리디마크 점수도 비교를 해보면 아이폰은 최고 사천칠백 점대 최저가 삼천삼백 점으로 안정성은 칠십일 퍼센트 정도가 나오지만 반대로 울트라는 최고점이 육천칠백 점으로 미친 듯한 퍼포먼스가 나오지만 throttling을 빡세게 거는 건지 안정성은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이게 제 폰이 잘못된 건가 싶어서 여러 번 돌려도 비슷한 점수가 나오고 해외 리뷰어들도 비슷한 점수가 나오는데 throttling 시에 아이폰이 조금 더 성능이 좋은 편이긴 하나 피크 퍼포먼스는 미친 듯한 차이점이 있긴 합니다. 그 외에 원신 같은 게임 플레이를 해봐도 아이폰 프로맥스뿐만 아니라 이제 에스 이십오 울트라도 풀옵션에 육십 프레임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발열 테스트도 해보면 생각보다 의외의 결과를 보여주는데 쓰리디마크 기준으로 켜자마자 둘 다 엄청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오는데 울트라는 일 분 경과 시에 사십일 도 정도를 보여줬고 맥스는 사십이 도를 보여주고 그 뒤로 십육 프로맥은 한번 throttling이 걸리면서 이 분대에 사십 도, 울트라는 사십이 도를 찍었고 삼 분 경과 시에는 울트라는 사십삼 도, 맥스는 사십 도, 오 분 경과 시에 울트라는 사십사 도, 맥스는 사십이 도인데 이러면 울트라가 발열이 심한가 싶지만 팔 분 차에서는 오히려 역전이 되면서 테스트가 끝날 때까지 맥스가 일, 이 도 정도 더 높게 유지를 했습니다. 엎치락 뒤치락 하긴 한데 장시간 쓰면 울트라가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카메라 테스트도 해봤는데 사실상 비슷한 광학줌을 지원하죠. 초광각, 광각 그리고 무손실 이 배 줌과 울트라는 세 배 줌, 다섯 배 줌, 여기에 무손실 열 배 줌이지만 디지털 줌 옵션이 있어서 세세한 줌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아무튼 사진 바로 비교를 해보면 솔직히 주간에서는 색감 차이를 제외하면 크게 구분하기 힘든 퀄리티를 보여주죠. 초광각도 그렇고 광각이나 다섯 배 줌은 비슷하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세 배 줌이라든지 열 배 줌 같은 화각의 다양성은 울트라가 좀 더 좋다. 사실 기본 색감 기준으로 보면 저는 아이폰이 아주 조금 더 현실과 가까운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야간 사진으로 넘어가 보면 메인 렌즈는 일반인이 구분하기 힘든 동일한 사진 느낌이긴 하나 야간에서는 뭔가 아이폰 쪽은 따뜻한 색감을 지향하는 것 같고 울트라는 색온도가 차가운 느낌인 것 같아요. 실제 색감은 근데 울트라와 프로맥스 사이가 실제 색감이긴 한데 아무튼 메인은 디테일 면에서는 동일하고 초광각으로 가면 이번에 울트라가 초광각 센서가 좀 더 커졌다고 했는데 확실히 바로 티가 나더라고요. 아이폰의 상단에 어두운 건물들을 다 날렸는데 울트라는 형태까지는 잡아줬고 아래 글씨들도 보면 울트라가 좀 더 선명하게 잡아주죠. 초광각은 울트라 승, 이 배 줌은 메인과 동일하고 세 배 줌은 아이폰이 없기에 세 배 줌도 당연히 울트라가 좋긴 하나 다섯 배 줌은 의외로 아이폰이 좀 더 좋더라고요. 나무 형태만 봐도 아이폰이 형태를 잘 잡아줬고 좀 더 밝고 디테일을 잘 잡아줬습니다. 동영상은 둘 다 매우 훌륭한 편이긴 하나 전반적으로 아이폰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울트라는 간혹가다 하이라이트가 날아가는 현상이 있었는데 아이폰은 그런 거 없이 다 잘 잡아주더라고요. 나머지 손떨방이나 화면 전환은 둘 다 매우 훌륭했습니다. 배터리 테스트도 해보면 십육 프로맥스의 경우 물리적 용량이 최대 사천육백 밀리암페어이고 갤럭시 S 이십오 울트라는 오천 밀리암페어 정도인데 실제 제가 백 퍼센트 사용 기준 테스트를 해보면 울트라는 에스엔에스나 간단 웹서핑, 사진 조금 찍는 패턴으로 평균 일곱, 여덟 시간 정도를 보여줬다면 십육 프로맥스는 아홉 시간 정도를 보여주는, 둘 다 아주 오래 가는 편이긴 한데 프로맥스가 저는 한 시간 정도 더 오래 가는 느낌이 있었고 실제로 해외 테스트를 보면 십육 프로맥스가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스마트폰을 오래 자주 만지는 사람이라 해도 둘 다 하루 정도는 어떻게든 버티는 느낌이라 여행 갔을 때도 하루 정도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충전 속도는 약간 다르죠. 아이폰은 비공식이긴 하나 최대 삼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하고 울트라는 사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하는데 실제 충전을 해볼 때 십오 분 충전 시 울트라는 무려 사십일 퍼센트 정도가 찼지만 아이폰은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찼고 삼십 분 충전 시 울트라는 칠십 퍼센트가 찼지만 아이폰은 사십팔 퍼센트 정도, 완충에는 울트라는 한 시간이면 끝인데 맥스는 무려 두 시간 가까이 걸리다 보니 충전은 울트라가 확실히 체감상 매우 빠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짧게 충전하고 나오면 반나절 정도 쓸 수 있으니까 특히나 저는 좋았습니다. 내장 스피커도 보면 원래 내장 스피커는 항상 아이폰이 좀 더 좋았기도 했고 여전히 프로맥스가 좀 더 좋긴 하지만 울트라가 이번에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십육 프로맥은 밸런스 잘 잡힌 고음 저음이 다 잘 잡혀있는 느낌이라면 울트라는 저음량 느낌인데 전작의 고음 찢어짐 현상이 큰 폭으로 개선이 되어서 이제는 아이폰과 견줄 수 있는 스피커이지 않나 싶어요. 이렇게 갤럭시 S 이십오 울트라 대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 둘 다 비교를 해보면서 분석 리뷰를 해봤지만 이번에 울트라가 워낙에 잘 나왔다 보니 십육 프로맥스랑 비교해봐도 크게 꿀리지 않는 느낌을 보여줍니다. 예전에는 성능이라든지 내장 스피커라든지 최적화 부분에 있어서 아이폰이 좀 더 좋은 부분들이 있었지만 이제는 서로 비슷한 수준까지 따라왔다 보니 그냥 외관으로 꿀리는 거 사도 둘 다 만족하지 않을까 싶어요. 결론, 둘 다 너무 잘 나왔다. 아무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달아주시고 고정 댓글에 에스 이십오 증정 구독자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